아기상어는 국내 교육 분야 스타트업 핑크퐁이 이천십오 년 내놓은 동요, 영미권 구전 동요 Chant를 리메이크한 노래인데요. Chant는 우리의 곤지곤지 잼잼과 같은 단조로운 리듬에 맞춰 부르는 노래입니다. 아기상어는 몇 차례 표절 논란이 있었고 현재 진행 중인 사건도 하나 있습니다. 다만 이는 멜로디에 대한 저작권 분쟁이 아닌 편곡에 대한 분쟁입니다. 수많은 버전의 반짝반짝 작은 별이 있듯이 아기상어도 다양한 편곡 버전이 있는 것. 결과는 법원 판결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반적인 표절 사건과는 다소 결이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아무튼 특유의 중독성 강한 음악과 애니메이션이 결합된 동요가 바로 아기상어. 유튜브를 통해 퍼져나가면서 하나의 현상으로까지 유행하고 있는데요. 유아 컨텐츠의 특성은 상당히 오랜 기간 생명력을 지닌다는 점입니다. 아기상어 역시 몇 년째 그 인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결승에 진출한 워싱턴의 승리송으로 아기상어가 사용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여러 관련 기사들 중 인상 깊게 조명한 워싱턴 포스트의 기사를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케이팝의 유아 버전, 미국, 일본에 이어 유아 대중문화를 이끌 차세대 국가로 한국을 꼽은 언급 등이 눈에 띕니다. 기사는 일상 속에 파고든 아기상어에 대해 이야기하며 시작합니다. 어린이집, 스쿨버스, 목욕할 때, 그리고 저녁 잠자리에서 아이들은 노래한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라면 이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 아기상어는 수십억 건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한 케이팝 스타일의 유튜브 뮤직비디오. 이는 아이들을 사로잡은 최신 팝 문화 트렌드이기도 하다. 이 노래는 부모들에게도 하루 종일 귓가에 맴도는 중독성을 제공한다. 두 살 아들을 둔 어머니인 에밀리 헤센스텝은 나는 잠을 자면서 꿈속에서 노래를 부르는 바람에 한밤중에 남편을 깨워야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 아이튠즈, 애플뮤직, 구글플레이, 아마존 등에서 열한 개 언어로 번역된 이 곡은 아이튠즈 어린이 음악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또한 사람들이 노래와 춤을 따라한 영상을 올리고 이를 해시태그로 공유하는 유행을 낳았다. 유명인들도 가세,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으로 전 세계에 퍼지면서 글로벌 현상이 되었다. 핑크퐁을 만든 스마트스터디는 이 아기상어를 기반으로 다수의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스타트업에 불과했던 작은 기업이 성장의 발판을 마련한 것. 케이팝 스타일의 어린이 유아 문화라고 언급하는 기사. 그들은 이러한 성공을 아이들의 선택과 부모의 선택이 결합된 결과물이라고 분석합니다. 현재 전 세계 유아들의 문화 유행은 교육적이고 전통적인 스토리를 넘어서서 창의적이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여러 요소들의 결합이 필요하다. 이와 더불어 연령대가 낮을수록 부모들의 선택도 무시할 수 없는 것. 여기에 최적의 선택지가 된 것이 아기상어. 아기상어는 완전히 새로운 멜로디가 아니라 부모 세대가 어린 시절 유치원, 여름 캠프 등에서 익숙하게 불렀던 것. 이러한 익숙한 스토리 전개와 구성, 주제는 부모에게 어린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켰다. 동시에 이를 자신의 아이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의식이 결합된 것. 이것이 바로 아기상어가 전 세계 부모와 아이들에게 유행하는 이유.
기사는 한국을 유아 대중문화를 이끌 차세대 주자로 꼽습니다. 아기상어는 물론 눈에 띄는 사례지만 당장 우리나라 아이들이 보는 티비 만화만 보더라도 지금은 대부분이 한국산입니다. 뽀로로에서 시작해 타요, 헬로카봇, 콩순이, 슈퍼윙스, 로보트레인 등등. 닌텐도와 헬로키티와 같은 세계적 유아 대중문화를 상업적 성공으로 이끌어온 것은 미국과 일본이 유일하다. 그리고 앞으로 이를 이어받을 나라는 분명히 한국이 될 것이다. 현재 핑크퐁 유튜브 구독자는 약 칠백팔십만 명에 달합니다. 또한 핑크퐁은 문화 권역별로 다른 채널을 운영하는데 영미권 계정은 약 이천사백팔십만 명에 육박하는 구독자를 확보했습니다. 스마트스터디는 아기상어 외에도 사천여 개의 컨텐츠를 만들어냈고 일억 오천만 회의 앱 다운로드를 기록합니다. 또한 누적 조회 백억 뷰를 돌파했으며 사운드북 판매만 칠십만 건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핑크퐁 자체가 아이들의 대표 컨텐츠가 된 것, 타 문화권에 익숙한 것을 재해석해 내놓은 게 바로 아기상어입니다. 이는 한류의 영역을 넓혀가는데 하나의 시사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